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톨레에게 2024 3월 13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분량은 추리국기 5장에서 이제 9장까지가 되겠습니다. 5장과 9장이 보면 이제 모세가 바로 와 맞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나가게 해라. 근데 바로는 허락하지 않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 데리고 그 임금도 주지 않으면서 그게 그들이 그 인력을, 노동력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는데. 그 막대한 노동력을 그냥 내보낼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모세가 바로한테 싸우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열 가지 재앙이 일어나는 거죠. 피 개리파 악독 우음 흑장 이렇게 말해요. 피 재앙, 개구리 재앙, 이 재앙, 파리 재앙. 그다음에 악하니까 그 전염병 재앙이에요. 그리고 종기, 악독 종기가 생기고 그다음에 우박이 내려지고 그 매뚜기 재앙, 다음에 흑암 재앙, 마지막 장자 재앙까지죠. 열 가지 재앙을 일으켜요 이건 뭐냐면 이제 그 모세와 바로가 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애굽의 신들과 전쟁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누가 진짜냐 하는 거예요. 애굽 사람들은 그들이 믿는 태양 신이 축복을 준다고 그들을 풍성하게 풍요롭게 만들어 준다고 생각했어요. 그 상징들이 바로 그게 나일강이고, 개구리고, 이이고, 이런 것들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것들과 싸워서, 그것에 아무 효용이 없다는 걸 밝히시잖아요. 첫 번째, 피제요그 나일강이 범람에서 농사가 잘 되어가고, 그걸 먹고, 그걸 마시면서 살아갔는데, 그 나일강이 피가 돼요. 더 이상 먹을 수도 없게 되고, 그걸로 농사조차 지을 수 없게 되죠. 그러니까, 나일강이 풍요를 준다고 여겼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드러나잖아요. 개구리죠. 애국사람들한테 개구리는 요 풍요의 상징이었습니다. 개구리가 많을수록 농사가 잘 되고 풍성하게 살아간다고 여겼어요. 그런데 가는 데마다 개구리가 넘쳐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식을 먹으려고 그 뚜껑을 여겼는데 거기서 개구리가 튀어나와요. 자려고 침대에 들어갔는데 이불을 덜 치니까 거기서 개구리가 튀어나와요. 그때부터 더 이상 개구리는 그들에게 좋은 게 아니죠. 축복의 상징이 아니에요. 재앙이었죠. 근데 그걸 물리치는 것도 하나님입니다. 자, 이런 거 하나하나를 통해서 누가 진짜인가? 야회, 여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는 내용. 이게 이제 5장, 9장에서 계속되는 내용입니다. 풍요로움은 세상 것이 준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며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아담에게 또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로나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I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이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하고 바로가 그날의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집을 전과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죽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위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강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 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재산을 드리자 하니 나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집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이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축하여 이르되 너희는 집이 있을 때와 같이 그 날의 일을 그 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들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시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메를 맞싸온에 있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케으르다 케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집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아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 모세와 아론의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너희를 살피시고 모세가 돌아와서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그들에게 알리 이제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곧 그들이 거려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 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여러 큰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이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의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욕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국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래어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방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에 어르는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은 한옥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르벤 족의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 가족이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로손과고앗과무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게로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닛니와 시무이요고앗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에리요고앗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신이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의 아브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베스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브람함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벳과 시그리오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일과 엘사반과 시드리오 아론은 암미나답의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세바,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이다마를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사비니 이들은 고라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란서는 부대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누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이사람의 족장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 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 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이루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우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여우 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 적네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진과 내 이적을 애국 땅에서 만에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 적 내가 내 손을 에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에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에굽 사람의 나를 여호와인줄 알리라 하시며 모세와 아론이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이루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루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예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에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의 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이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에서 나를 섬길 것이라 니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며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을지어라. 내가 내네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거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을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음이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해라. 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은 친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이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 마실수 없으므로 나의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의 강을 치신 후 이래가 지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의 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군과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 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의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의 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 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의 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 여호와께 간구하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싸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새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일을 생기게 하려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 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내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신하와네 백성과 네 집들의 파리 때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 집에 파리 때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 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며 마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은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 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하면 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살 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 이게 명령하신 대로 하려 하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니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모세가 이르되 내가 왕을 떠나가서 여호와께 간구하리. 내일이면 파리 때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이 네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거짓을 행하지만소서하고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 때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 백성에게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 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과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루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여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에 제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제가 애굽 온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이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온 천하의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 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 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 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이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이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 이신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와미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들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의 밭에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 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시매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 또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예고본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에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엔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 에서 나가서 곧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며 우리의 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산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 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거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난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리의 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리의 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가 같더라. 아멘.